키가 크시네요. 진행하면 될까요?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새진보연합 대변인 신지혜입니다. 어제 더불어민주연합이 창당됐습니다. 비례연합정당에 함께하기로 한 새진보연합에서 어떤 과정으로 비례후보를 추천하게 되는지 많은 질문을 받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현재까지 추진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새진보연합은 진보적 정권 교체와 대전환의 국가혁신을 이끌기 위해 기본소득당, 열린민주당, 사회민주당, 그리고 시민사회 진영의 주체들이 모여 결성되었고, 기본소득당을 플랫폼으로 하기 위해 기본소득당 당명을 새진보연합으로 개정했습니다. 이후 가칭 민주개혁 진보연합을 결성하게 됨으로써 지난 2월 28일 새진보연합 제7차 중앙선거대책위원회 회의에서 선거연합 방침을 새로이 결정했습니다. 새진보연합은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대응뿐 아니라 제22대 국회 임기 동안 의정활동을 포함한 원내외에서의 협력체제를 구축하고 지방선거와 대통령 선거까지의 정치연합을 도모하는 것을 목표로 선거연합 플랫폼이 변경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새진보연합을 유지하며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에 대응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연합에 추천할 비례대표 국회의원 후보자 관련해서는 새진보연합의 당헌 당규에 따라 지정된 후보자 2인을 일반 경쟁 명부, 특별 경쟁 명부로 구분해 추천할 것입니다. 열린민주당과 사회민주당은 각 당의 당헌 당규에 따라 선출되고 공동으로 합의한 후보자 1인을 다음 선거대책위원회 회의까지 제출하기로 했습니다. 새진보연합 참여 정당과 세력의 후보자가 지역구 국회의원 후보자로 출마할 경우 새진보연합의 당헌 당규에 따라 후보자를 선출하고 추천할 것이며, 새진보연합 참여 정당과 세력은 선거에서의 승리를 위해 적극 협력할 것입니다. 새진보연합은 연합정치를 가장 모범적으로 실행하자는 대의로 비례대표 국회의원 후보자 관련 논의를 진행해왔습니다. 현재 새진보연합의 비례대표 국회의원 후보 관련 심사 등이 막바지 단계에 있으며 내일 오전에 진행될 선대위 회의에서 심사 결과 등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서는 열린민주당과 사회민주당의 공동후보 관련 입장을 각 당에서 발표해 주실 예정입니다. 입장 발표 순서는 열린민주당 김상균 후보, 사회민주당 한창민 후보 순으로 진행하고 두 당의 공동후보 추천 합의문 낭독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회민주당, 열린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열린민주당 국회의원 후보 김상균입니다. 대한민국은 위기 상황입니다. 대통령 윤석열의 존재 자체가 해방 이후 대한민국이 직면한 가장 큰 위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진보 진영의 큰 연대가 필요합니다. 작은 연대로 시작한 새진보연합은 연동형 선거제 유지라는 큰 성과를 이루어냈다고 자부합니다. 그 과정에서 큰 결단을 해주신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님, 새진보연합 용혜인 상임대표님, 그리고 아낌없는 노력을 많이 해주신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본격적인 선거 국면에서 우리가 추구하는 연합의 정치가 때로는 위기에 직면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열린민주당은 또한 친구 정당인 사회민주당과 한석을 가지고 경쟁해야 하는 안타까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적이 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친구여야 하고 내일은 더 좋은 친구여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열린민주당이 추구하는 연합정치입니다. 말로만 연합정치를 외치는 것이 아니라 본보기가 되는 연합정치의 실천을 위해 우리 열린민주당은 작은 기득권조차 내려놓고 모범적인 연합정치의 밀알이 되겠습니다. 창당을 시작한 순간부터 참 많은 분들께 빚을 지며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순간순간의 고비를 이겨내는데 우리의 욕망 또한 커졌음을 인정합니다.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시민들이 만들어가는 개혁정당 열린민주당은 더불어민주연합에 추천될 새진보연합 비례후보로 한창민 후보를 추천합니다. 총선 이후 열린민주당과 사회민주당은 다양한 연합정치를 실현시키는 모범적인 사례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신뢰와 응원으로 함께해 주신 열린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 진심 어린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더 큰 정치인으로 성장해가는 열린민주당 후보 김상균의 선택을 믿고 응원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4년 뒤 이 자리에서 오늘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당당하게 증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열린민주당과 사회민주당 공동후보로 추천된 사회민주당 대표 한창민입니다. 이 자리에 서 있는 이 무게감이 정치인들이 나아가야 될 당연히 짊어질 무게라고 생각하며 간단하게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를 공동후보로 추천해 주신 열린민주당 당원들과 후보로 경쟁해 주신 김상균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김상균 대표님의 말씀을 듣는 내내 그 생각과 마음이 제 안에도 깊이 들어왔습니다. 대표님의 정치적 신념과 당과 당원들에 대한 애정과 사회적 책임감이 온전히 전해져서 깊은 동지애를 느낍니다. 열린민주당은 각성한 시민들이 함께 만들어온 시민참여정당입니다. 시민들이 주체가 되어 정치개혁과 사회개혁을 통해서 더 나은 대한민국을 꿈꿔온 분들입니다. 이렇게 최선을 다해온 열린민주당 당원분들께 다시 한번 존경의 마음을 표합니다. 두 당의 공동후보로서 열린민주당 당원들의 소중한 도전과 열정과 헌신이 헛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윤석열 정권 심판과 그 너머의 세상을 꿈꿨던 당원 동지들의 마음을 온몸으로 받아안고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열린민주당 당원들과 김상균 대표의 꿈이 대한민국에서 현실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뢰와 연대의 마음으로 모두가 꿈꾸는 대한민국을 위해 함께 나아가는 길, 그 신념과 그 열정에 약속을 드립니다. 대한민국은 모두가 자유롭고 평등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열린민주당 당원들과 사회민주당 당원들의 꿈이 한창민의 의정활동을 통해서, 한창민의 정치를 통해서 발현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최선을 다하겠다는 마음을 전합니다. 국민 여러분과 우리와 함께한 새진보연합 동지들, 그리고 더불어민주연합 모든 동료들이 윤석열 정부를 심판하고 더 나은 대한민국의 꿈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새진보연합의 선거연합 방침에 따른 열린민주당과 사회민주당 공동후보 추천 합의문. 새진보연합 공동선대위원장이자 열린민주당 국회의원 후보 김상균과 사회민주당 국회의원 후보 한창민은 연합정치의 실천과 진보정치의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 제22대 국회의원 총선거 공동후보 추천을 다음과 같이 합의한다. 1. 열린민주당과 사회민주당의 국회의원 후보이자 당대표인 두 사람은 양당의 미래와 상호 신뢰를 확대하기 위해 동지적 연대로 함께한다. 2. 열린민주당과 사회민주당은 더불어민주연합에 추천될 새진보연합의 비례후보 1인을 공동으로 추천한다. 3. 공동후보 1인은 한창민으로 한다.
4. 열린민주당과 사회민주당은 22대 국회에서 연합정치 실천을 위해 공동의 의정활동을 위해 노력한다. 5. 총선 이후 열린민주당과 사회민주당은 당원들의 총의를 바탕으로 합당 추진을 비롯한 다양한 연합정책을 모색하기 위해 노력한다. 6. 두 당의 합당이 성사될 경우 수평적이고 협력적인 지도부 구성을 비롯 공동의 정당 운영을 위해 노력한다. 2024년 3월 4일 열린민주당 국회의원 후보 김상균, 사회민주당 국회의원 후보 한창민. 이것으로 새진보연합 선거연합 방침에 따른 열린민주당, 사회민주당 공동후보 추천 합의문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두 후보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오셔서 기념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